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 일 미국 법무부는 의료업계 전반을 충격에 빠뜨릴 초대형 발표를 했습니다. 무려 삼백이십사 명의 의료 관계자를 포함한 삼백 명 이상이 총 천사백육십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이십조 사천억 원 규모의 건강보험 사기 혐의로 일제히 기소된 것입니다. 미국 의료 사기범들이 빼돌린 돈은 무려 이십조 원 가까이, 이 돈이면 서울시 반년 예산 또는 전 국민에게 사십만 원씩 재난지원금을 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이른바 한국 건강보험의 전체 삼분의 일이 사라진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이번 단속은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보건의료 사기 적발 사례로 캘리포니아, 뉴욕, 플로리다 등 열두 개 주에서 동시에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기소 대상 중 구십육 명이 의사, 간호사, 약사 등 의료 전문 인력이라는 점입니다. 이들은 천오백만 건 이상의 오피오이드, 즉 마약성 진통제를 불법 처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 마약 단속국 디이에이는 이 사건을 두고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제는 의사가 마약 딜러로, 치료센터가 사기 범죄 조직으로 전락하고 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에 따르면 오피오이드는 모르핀과 같은 천연 아편제뿐만 아니라 펜타닐 같은 합성 마약성 진통제도 포함됩니다. 문제는 이 펜타닐입니다. 모르핀보다 최대 오십 배 강력한 약물로 현재 미국 내 오피오이드 과다 복용 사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펜타닐과 직결돼 있습니다. 이번 수사를 통해 당국은 현금, 고급 차량, 암호화폐 등 총 이억 사천오백만 달러 상당의 자산을 압수했으며 일부 사건은 에스토니아, 파키스탄, 아랍에미리트 등과 같은 국제 공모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미국 법무부는 이는 단순한 불법 처방을 넘어서 조직적이고 국제적인 범죄 구조에 대한 단호한 대응이라고 강조했습니다.